목, 허리, 골반, 턱관절 같은 인체의 모든 관절 질환, 특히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척추 관련 질환에 더욱 효과적입니다. 이러한 통증 및 척추 질환에 대한 추나요법 건강보험이 현재 적용 중입니다. 흔히 추나요법 하면 뼈를 이렇게 교정하는 정골요법을 주로 생각하시는데, 저희 한의원에서 하는 추나요법은 그런 정골요법 외에도 어, 그 근육이나 근막 같은 걸 풀어주는, 연조직을 견인해주는 이완요법을 같이 시행해서 효과를 높이고 재발을 방지하고 있습니다.